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사백오십오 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 페이지로는 삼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삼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삼백칠십사 페이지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아, 지금 야고보서 사 장의 후반부는 계속해서 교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하면 십일 절에 서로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 비방과 판단의 근거는 자기가 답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마치 법정에서 재판관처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판결을 내릴 만한 위치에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비방하지 말라. 이 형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끼리 서로 형제관계, 형제관계의 기본은 동등하다는 것입니다. 형제들은 같은 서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제들은 높낮이가 없는데 그 안에서 비방한다는 것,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것이다. 누구를 비방하고 판단한다는 것은 결국 율법에 대하여 판단하는 것인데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준행하는 그런 겸손한 자리에 있어야지 재판관처럼 올라가면 안 된다.
우리의 위치에 대하여 교만하게 되면 서로 비방하게 되는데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 십이 절에 보면 입법자와 재판관, 법을 세운 분과 이 법에 대한 저촉 여부를 판결하는 유일한 재판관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멸하시는 전권이 있으시다. 너는 준행만 하면 된다. 준행. 재판하지 말고 준행만 하면 된다. 너는 누구이기에 너의 존재, 너의 위치가 어디 있길래 네가 이웃을 판단하느냐. 이 이웃, 형제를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을 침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월권이 된다. 이것은 자기의 권한을 더 넘어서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따끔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면 또 다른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교만한 증거 중에 하나는 자신의 앞날에 대하여 지나친 계획을 세웁니다. 오늘, 내일 어디에 가서 내가 일 년만 일하면 돈을 벌 것이다. 사실은 모든 것이 다 불확실합니다. 오늘이나 내일 나의 시간이 아니라 내일은 내일 가봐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내년, 후년 많은 계획을 세우는데 그것들은 하나님의 영역이다. 내가 장사한다, 이익을 본다, 장담할 수 없다는 것이죠. 혹시나 일 년 동안 장사할 수 있지만 이익을 본다는 것도 우리는 잘 모른다. 일 년을 머문다, 육 개월만 머물고 관둘 수도 있다. 오늘 십삼 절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은 우리의 권한을 넘어서는 매우 교만한 이야기들입니다. 결국 교만한 사람들은 이런 말을 좋아한다는 것이죠. 십사 절에 따끔하게 말합니다. 너희는 안개와 같다. 안개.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데 너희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십오 절 대신 너희가 이렇게 말해야 된다. 주의 뜻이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제가 이렇게 할 수도 있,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는데 저는 잘 모릅니다. 그리고 저는 내일 일도 모릅니다. 주의 뜻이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렇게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십삼 절, 십사 절에 대한 대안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여쭤보고 마치 모든 처분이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처럼 이런 식의 대화를 너희가 해야 된다. 십육 절 오늘 전체의 주제입니다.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한다. 허탄한 자랑이라고 하는 것은 근거가 없고 확실하지 않은 많은 자랑들을 너희가 하는, 이 너희라고 하는 것도 형제들입니다. 오늘 야고보서를 받는 사람들, 사실은 성도들이죠. 믿음 안에 형제된 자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너희가 어떻게 허탄한 자랑을 할 수 있느냐.
예수 믿고 구원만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고 매일 주님의 뒤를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예수 믿고도 자랑하는 건 꼭 불신자 같더라. 천국 백성이 자랑하는 건 꼭 불신자 같더라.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한다. 너희와 허탄한 자랑은 절대로 어울리는 말이 아닙니다. 불신자들이 오늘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야기들을 많이 해도 성도들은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십칠 절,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된다. 하나님 안에서 겸비해야 되는데 그 겸비해야 되는 게 옳은 것을 알면서도 너희의 본성을 따라서 악한 일을 행하게 된다. 악한 일은 자랑하는 것입니다. 교만한 것입니다. 이런 것은 하나님이 철저하게 죄로 보신다. 겸손해야 된다. 오늘 본문에서는 강조하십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야고보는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을 누구라고 부릅니까? 십일 절 맨 앞에 보시면 형제들아 그랬습니다. 이 형제들아 말의 뜻은 서로 동등하다. 서로 동등한 너희들끼리 비방하면 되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를 보면 야고보는 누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합니까? 오늘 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오후에, 오늘 저녁에, 아니면 내일 어디에 가서 일 년만 머물며 앞으로 내가 장사할 것인데 이익을 볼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자들에게 경고합니다. 그런 거 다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일 분 뒤에, 한 시간 뒤의 일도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너희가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된다고 경고하십니다. 세 번째를 보면 야고보는 왜 허탄한 생각을 하는 자들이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라고 말합니까? 결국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은 안개와 같다는 것인데 허탄한 생각하는 자들은 안개가 아니라고 생각하죠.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 무슨 건물처럼 생각하죠. 자신을 바위덩어리처럼 생각하죠. 그러나 십사 절에 보면 안개와 같이 금방 없어진다는 것은 우리 존재가 얼마나 부실하고 약하고 하나님 의존적으로 만들어졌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절대로 우리가 오늘 나를 장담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남을 판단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더 모르기 때문에. 장사한다, 계획하여 이익을 본다, 장담할 수 없습니다. 자랑할 자격도 없습니다. 그냥 안개처럼 금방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하루살이처럼 잠깐 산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겸손해야 되는지, 오늘 교만에 대하여 경고하시면서 이 안개라는 것은 우리의 실존의 모습을 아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안개의 인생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네 번째를 보면 내일 일도 알지 못하는 삶 속에서 허탄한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우리 자신이 본문에 등장하는 일들과 유사한 일들이 있다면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를 살면서 남을 비방하고 남을 판단하는 것, 하나님이 재판관인데 내가 재판관 흉내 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겠지요. 너는 누구이기에 남을 재판하느냐? 재판은 나 혼자 한다. 너는 그냥 너나 잘해라. 율법의 준행자로서의 위치만 지키지 이 사람 판단하고 저 사람 판단하고 남의 일에 관여하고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럴 자격이 없다. 이것을 우리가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오늘, 내일, 모레, 십 년, 이십 년 계획 세우지 말라는 것이죠. 계획 세워도 안 된다. 잘 모른다. 더군다나 코로나 시기에는 더 우리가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존해야 된다. 오늘 말씀에서 내 자신이 십일 절의 모습과 내 안에 십삼 절의 모습이 있다면 오늘 철저하게 회개하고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이런 것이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가 살았다면 돌이켜야 될 문제인데, 우리 안에 이런 것들을 많이 의지하고 자랑하고, 십육 절에 보면 허탄한 자랑, 오늘 우리 삶이 얼마나 교만한지, 돈 좀 있다고, 지식 좀 있다고, 명예가 있다고, 직장 좋다고, 환경 좋다고, 건강하다고 자꾸자꾸 자랑하고 남들보다 굉장히 교만한 마음이 있다면 이건 금지된 것이다. 하나님 매우 진노하신다. 오늘 경고하는 말씀을 우리 자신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오 절에 보면, 오 번에 보면 내가 최근에 자랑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허탄한 자랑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영원함을 추구하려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뭔가 자랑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건 사실은 교만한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으면 겸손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부족함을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든든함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나 자신에 대하여 겸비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 자신이 자꾸 높아지려고 하면 아직도 십자가를 모르는 것이지요. 십자가는 철저하게 우리의 무기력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아직도 살아있는 것처럼 보지 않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나도 다 죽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겸비하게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장하여 주시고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굳이 높아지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안정감 있게 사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허탄한 자랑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자랑하고 그 속에서 든든하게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가 주 앞에 나와 하루의 첫 시간을 바치며 기도하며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허탄한 자랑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교만하게 남을 판단하고 꼭 재판관처럼 판사처럼 그렇게 말하고 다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으로의 모든 계획을 청사진을 너무 많이 만들어 놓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예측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모든 힘을 빼고 나의 무지함을 깨닫고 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날마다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시는가, 은혜로 사는 법이 무엇인가, 나는 못나도 나는 낮아도 하나님이 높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그 그늘 아래서 든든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많이 교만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내년에는 겸손하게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 겸손하고 더 낮아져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시는 인생으로 우리의 삶을 잘 세팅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화요일마다 우리 교회는 백 대 기도 제목으로 교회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십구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 오늘 아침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